KMS IP방송 스타라이브 토크 쇼쇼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소생은 대한민국 가수 가운데 마음먹게 달렸다는 노래로 사랑을 받고 있는 오늘의 특별 사회자 뽀송뽀송한 김보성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보성 씨.
뽀송씨.
자, 오늘 저희 스튜디오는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남자는 꽝이에요. 오늘 여성분만 오늘 두 분이 모셨는데 정말 이분들은 이런 자리 자체를 어색해 하지만 제가 특별히 오늘 모셨거든요.
네.
정말 대한민국 가수 가운데 정말 중견 가수다운 그런 면모로 보이지 않게 굉장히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또 명히트곡은 괜찮은 남자, 모든 괜찮은 남자를 통해서 요즘에 또 빅히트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남자.
그 말을 묻지 마세요.
네.
여러분, 정재희 씨 모셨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일단 묻지 마시고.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네. 야, 노래 제목이 사람의 마음을 참 흔들어 놓네요.
네.
그죠? 예. 자, 우리 정재희 씨 이어서 역시 정말 패션 감각이 뛰어나고 많은 사람들에게 특히 행사장에서 섭외 1순위란 그런 말이 질 정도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우리 이하나 가수를 모셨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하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무더위에 많이 더우셨죠? 건강하고 우리 함께 즐거운 시간 함께해요.
아이고, 많이 해보셨나 봐요. <laughs> 아니, 제가 알기로는
네.
네.
우리 이하나 씨가 성격이 굉장히 명랑한 것은 사실이나 또 여자다운 면모도 또 갖추고 있잖아요.
<laughs> 네.
또 남자들한테 인기도 많고.
네.
그건 아닌가요?
아이, 아, 예.
본인 스스로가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또 인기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저는 그냥 열심히 네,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그래요. 결론은 열심이죠. 예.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정재희 씨가 지금 제가 보니까 그 말은 묻지 마세요.
네.
왜 묻지 말아야 되는지 이 가사 속에 녹아들어 있고, 우리 정재희 씨
네.
네.
요즘에 어떻게 근황은 좀 어떻습니까? 어떻게 활동하세요?
아, 뭐 방송 조금씩 하고요.
네.
요즘 미스트롯 때문에 밀려갖고 그냥 안방 신세만 지내는 거 있어요. 이렇게 우리 선배님하고. 예?
아,
예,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맞잖아요.
진짜 밀렸다고 생각하세요?
예.
아, 그래요.
아니에요.
그래도 정재희 씨는 다른 건 몰라도 일단 노래가 되잖아.
그래도 정말 최고예요. 네. 그렇죠.
가수가.
그 말은 묻지 마세요.
가수가 아, 정재희 씨 노래 잘한다, 이런 평가 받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그렇죠.
가찬의 말씀이에요.
<laughs> 오늘은 단답형으로 가기로 아주 작정을 했나 봐요.
제가 좋아하는 곡입니다.
그죠? 예.
정재희 가수님.
그래요. 그만큼 참 겸손한 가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자, 다시 한번 우리 그 말은 묻지 마세요. 한번 들으면서 우리 정재 다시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부탁합니다.
당신의 마음 모르고 떠나는 사람이라면 그 마음 알지 못해도 왜냐 묻지 마세요. 뒤돌아가는 사람은 아무 말 하지 마세요. 돌아선 이유마저도 탓하지도 마세요. 슬픔도 그 아픔도 이젠 지워달라 마세요. 미움도 그 눈물도 모두 가져가라 마세요. 두 번 다시 아무에게 아픈 상처 주지 말아야 해요. 당신의 눈물 못 본 채 간다는 사람이라면 미워도 사랑했냐고 그 말 묻지 마세요.
슬픔 그 아픔도 이젠 지워달라 마세요. 미움도 그 눈물도 모두 가져가라 마세요. 두 번 다시 아무에게 아픔 상처 주지 말아야 해요. 당신의 눈물 못 본 채 간다는 사랑이라면 미워도 사랑했냐고 그만 묻지 마세요. 미워도 사랑했냐고 그 말 묻지 마세요.
자, 정재 씨, 그 말은 묻지 마세요. 야, 정말 감미롭고 가사가 아주 가슴에 비수를 콕콕 찌르는 것 같아요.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제가 누구라고요? 에? 뭐 제이 어쩌고 어쩌고요?
뽀송 뽀송 뽀송
정재, 정재, 정재. 그 말은 묻지 마세요.
정지 정지 정지.
말 좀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은 저한테 약속을 한 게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 보고 계신다면은 우리 60대, 70대, 80대 분들 우리 정재 씨가 칠순잔치, 팔순잔치 공짜로 해드린대요.
네.
알았죠?
오, 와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 야, 또 아름다운 미모의
응.
와우.
가수 또 우리 이하나 씨가 나와 계십니다.
하나씩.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하나 씨는 요즘에 제가 보니까 일반 또 야외 버스킹부터 활동을 많이 하시던데 어떻습니까?
네. 네. 네네. 네.
활동 범위가?
아, 요즘 인천에서도 활동하고 버스킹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조금 무더운 날씨지만 그래도 시청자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즐거운 노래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앞으로 이제 음반도 지금 준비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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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음반을 가지고 또 왕성한 활동을 기대하면서 어떻게 뭐 꿈이나 어떤 미래 장기적으로 어떤 포부가 뭐 따로 또 있습니까?
네. 네. 아, 저는 요양원이나 이렇게 봉사 같은 거를 재활간호센터나 이렇게 아프신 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함께 노래로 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네네. 네네. 아이고, 나는 내 손가락인 줄 알았더니 말을 시키니까 자동으로 아주 잘 나오네요. 그래서 수도꼭지가 따로 없네요. 자, 그럼 과연 노래 실력은 어떨지 궁금하시죠? 자, 우리 이하나 양의 특별한 노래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여러분 박수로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사랑이여 제발 떠나가지 말아주세요. 하늘이여 제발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나보다도 더 많이 사랑한 사람, 날 위해 기도한 사람, 이 사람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같은 하늘 아래에 있어줘서 너무나 고마워요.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나보다도 더 많이 사랑한 사람, 날 위해 기도한 사람, 이 사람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같은 하늘 아래에 있어줘서 너무나 고마워요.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도대체 남자가 여자를 지켜야 되는데 하나씨가 남자를 지킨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그 마음 변치 마시고 아마 어쩌면 지고지순으로 한 남자를 영원히 사랑하겠다 뭐 그런 마음의 뜻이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또 우리 제이 씨, 제가 알기로는 곡 한 곡뿐만 아니라 여러 곡을 발표하셨잖아요.
네. 한 5, 6곡은 되는데.
네네. 그 곡을 일일이 저희가 수식어로 나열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오늘 시간상 대신 맥 히트곡 괜찮은 남자, 괜찮은 여자도 아니고 괜찮은 남자.
네.
저도 이 노래를 부를 줄 알아요, 실제로.
이 선배님이 괜찮은 남자니까.
예, 제가 노래도 한번 불러본 적이 있는데 괜찮은 남자 본인의 발표곡도 한번 뜨거운 호응과 함께 박수로 한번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괜찮은 남자.
괜찮은 남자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당신은 정말 정말 괜찮은 남자. 그 누가 뭐라 해도 당신은 정말 괜찮은 남자. 속상할 때 바라만 봐도 내 마음을 녹여주고 기쁠 때 쳐다보면 한없이 즐거운 걸. 이래도 저래도 누가 뭐래도 진짜 정말 괜찮은 남자. 당신은 아무리 봐도 괜찮은 남자 앞을 보고 뒤를 보고 다시 또 봐도 괜찮은 남자. 속상할 때 바라만 봐도 내 마음을 녹여주고 기쁠 때 쳐다보면은 한없이 즐거운 거. 이래도 저래도 누가 뭐래도 진짜 정말 괜찮은 남자. 당신은 정말 정말 괜찮은 남자. 그 누가 뭐라 해도 당신은 정말 괜찮은 남자. 속상할 때 바라만 봐도 내 마음을 녹여주고 기쁠 때 쳐다보면은 한없이 즐거운 거. 이래도 저래도 누가 뭐래도 진짜 정말 괜찮은 남자. 진짜 정말 괜찮은 남자. 진짜 정말 괜찮은 남자.
아, 괜찮은 남자. 정말 보면 볼수록 괜찮은 남자들이 대한민국에 많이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이 정재희 씨가 부르는 스타일을 보고 있으면 일단은 사람들한테 어떤 희망도 주고 뭔가 통통 튀는 듯한 그런 목소리가 더욱더 우리의 가슴을 아주 환하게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괜찮은 남지. 네. 그렇죠. 네. 오, 맞아요. 네.
앞으로 대박나길 바라겠고 다시 또 우리 하나씩 평소에는 안 웃잖아요.
네.
오늘따라 방송이니까 너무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살인 미소야.
아니에요. 저 원래 잘 웃습니다.
아니 지금 끌려가 글로 가요.
그래요?
아예 그냥 아주
평소에도 웃어요? 웃기는?
잘 웃죠.
아, 그렇구나.
부천 남자들을 다 홀리는 거야.
시청자 저는 오늘 사실 하나씨를 오늘 두 번째 보고 있는데 처음에는 웃는 모습을 잘 못 봤는데 오늘 보니까 본인의 이제 정확한 인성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잘 안 웃었나요? 아,
보는 대로 웃음이 많다고 합니다.
카메라만 오면 그님이 오시거든요.
예, 그렇구나.
그님이 오셔.
<laughs> 예.
노래만 해도 오시고 아주 그게.
그님이 자주 와요? 그만큼 남자들이 어떻게 대시를 많이 하는 스타일인가요?
아, 그런가요? 아, 같이 와요, 같이.
그렇대요, 그렇대요. 예.
아니 나는 안 와.
자, 그러면은 자, 이어지는 노래는 본인하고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네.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잘
귀여운 년.
<laughs> 귀여운 여인?
모르겠어요. <laughs> 예.
근데 귀여운 년.
이런 귀여운 여인한 이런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을 다른 사람이 보여주기에는 쉽지가 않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설운도 씨 노래 가운데 오늘은 귀여운 여인으로 앞으로 귀여운 여인이 되겠다, 이런 마음을 담고 있으신 거죠?
네네. 네. 네네.
예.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귀여운 여인 하트 뿅뿅 사랑합니다.
네. 예, 꼭 그렇게 귀여운 여인이 되시길 바라면서, 자, 이번엔 역시 또 앵콜송으로 귀여운 연 이하낭이 부릅니다. 듣겠습니다.
아싸 불타는 이분 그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예! 헤이! 아싸 황홀한 이 기분 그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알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네.
네. 아, 이거 어떡하나 이거.
어떡하나 어떡하나.
자꾸 우리 또 제작자분들이 저도 노래 한 곡 해야 된다고 하는데 불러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당연하죠.
당연히 불러야죠.
괜찮아요? 괜히 방해되는 거
정말 1등 하신,
마음 먹은 대로 모든 게 돼야
아닙니까?
네.
예. 그럼 제가 조금
되니까.
최고의 노래.
뻔뻔하게 좀 가도록 할게요. 저의 노래는 마음먹기 잘됐더라입니다.
네.
그래서 저의 노래 부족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소생 노래, 김보성의 노래 마음먹기 달렸더라 불러드리겠습니다.
영광입니다. 와우, 달렸더라.
거울 앞에 앉아서 얼굴을 바라보니 꽃다운 내 청춘이 어디로 가고 뒤돌아보니 세월은 벌써 저만치 가고 있구나. 이 술 한 잔에 내 청춘을 불태우고 이 술 한 잔에 이 밤을 새운다. 그러나 세상은 별것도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은 부귀영화 별거더냐. 맘먹기 달렸더라. 맘먹기 달렸더라. 그 누가 인생을 고해야 했나 했나.
테라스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니 위로한 세월이 너무 아쉬워. 뒤돌아보니 세월은 벌써 말없이 떠나고 있네. 이 술 한 잔에 내 청춘을 불태우고 이 술 한 잔에 이 밤을 새운다. 그러나 세상은 별것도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은 별거더냐. 맘먹기 달렸더라. 맘먹기 달렸더라. 그 누가 인생을 고해라 했나 했나.